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소장입니다. 자, 이브이첨단소재가 급락을 하고 있죠. 제가 분명히 급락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 왜냐하면 제가 패턴 설명을 드렸잖아요. 요즘에 패턴이 바뀌고 있다 그랬어. 보통은 요즘은 제가 요즘은 이러한 예전에는 이렇게 이제 고점을 만들고 보통은 그 다음에 이렇게 음봉이 나오던가 이 패턴이 나오고 이렇게 하락을 하던가 아니면 이게 고점을 갔잖아요. 고점을 갔다가 여기서 이런 윗꼬리가 생기고 이렇게 음봉이 생기던가 아니면 뭐 이 고점까지 찍고 이렇게 찍고 다시 하락을 했다가 다시 상승을 했다가 이런 패턴들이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어떤 패턴이냐면 다 그래요. 다 그래 지금. 자, 보니까 양봉으로 이제 고점을 이렇게 찍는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는 한 번 더 찍는데 이렇게 찍어버려. 이걸 이렇게 찍던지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와. 그 다음에 아니면 양봉을 찍고 이렇게 찍어버려. 그리고 음봉이 나오기도 하고 때로는 이렇게 찍고 이러한 패턴이 나오기도 한단 말이에요. 지금은 이 패턴이야. 그치? 이거 패턴이죠. 제가 그랬잖아. 이게 보면 이게 다 맞아. 보시면 내가 이 수학도 제가 말씀드렸을 거야. 자, 이거 봐. 이것도 이거잖아, 결국. 이게 무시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패턴을 여러분들 무시 못할 거니까 여러분 기억을 하셔. 그래서 어느 정도 흐름이 나타난다 싶으면 매매를 안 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 조금씩 수급이 옮겨가는 건 맞단 말이야. 지금 수급이 옮겨가는 건 맞기 때문에 한번 우리 여러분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브이첨단소재를 우리가 분석하기에 앞서 중요한 건 뭐냐면 기본적으로 제가 종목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고 이제 분석을 할 건데 이거 잘 들으셔야 돼. 이 종목 진짜 테마주로 될 거기 때문에 잘 들으세요. 종목. 기본적으로 요즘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뭐예요? 요즘 어제 오늘 그쵸? 계속해서 뭐예요? 전세 사기 이슈가 되고 있죠, 여러분들. 맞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정부 정책적으로 어떻게 한다 막 이런 것들이 수립을 한다 이런 것들이 막 뉴스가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그렇다면 우리는 주식을 하는 사람으로서 어때? 이 종목을 찾아야지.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거니까 이건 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 종목에 대해 잘 들으셔야 돼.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대법원에서 뉴스가 났어요. 이미 시간차 전세사기 예방 블록체인 도입을 본격 논의한다고. 그렇죠, 여러분들? 그래서 작년 3월부터 이미 용역을 발주하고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냐? 블록체인이라. 블록체인 기술을 같이 한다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대단한 거야. 그 이슈가 충분히 되죠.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한다? 솔깃한 테마야. 그쵸? 맞잖아. 그리고 부동산 등기부 등본 위변조가 문제, 이게 가장 큰 문제니까 이걸 개선 전망이에요. 자, 그러면 저희가 이 종목을 샀어. 벌써 수익을 보고 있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도 사야 되는 거야. 이 종목 사야, 무조건 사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 보시면 여당에서도 이미 TF팀을 구성했단 말이야. 그럼 뭐예요, 여러분들? 이건 간다는 거야. 이미 대법원에서는 시스템을 만들어 놨어. 그럼 어떻게 돼? 이건 무조건 TF팀 구성해서 법안 발의만 하면 되는 거야. 그렇죠? 여러분들 이거 무조건 사야 됩니다. 이거 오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 차트는 여기서 이제 쭉 올라갔죠. 올라갔으니까 흐름이 좋게 나올 텐데 지금 수익권이란 말이야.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 매일매일. 여러분들. 근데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이제 시작이니까 여러분들 이거 정말 큰 수익 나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돼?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기세요. 예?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이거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이제 이브이첨단소재를 분석을 할 텐데 우리가 큰 그림을 먼저 봐도 어때? 그냥 고점이야. 그쵸? 주봉도 여기야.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일봉에서 또 하나 봐야 될 건 뭐냐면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어. 장대 양봉에 대해서 좀 알아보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항상 절반의 선을 긋는 연습을 하셔요. 이렇게 절반의 선을 긋는 연습을 하시고 여기가 잘 지지하면 주가는 올라가. 그런데 여기를 이탈하면 주가는 내려가는 확률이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그렇다는 건 뭐다? 예. 그렇다는 건 뭐다, 여러분들? 이 절반을 기준선으로 잡으라는 거죠. 자, 그럼 보면 얘 같은 경우는 와, 음봉이겠죠. 이렇게 거의 뭐 하나의 봉이라고 쳐요.
그러면 여기까지는 열어놔야지. 7,500원까지는 이 부분의 지지 여부를 우리는 지켜봐야 되는 거야, 여러분들. 7,500원 정도. 만약에 우선 기본적으로 뭐 여기에 뭐 여기에 절반에서도 보시면 우리가 여기나 여기 절반인데 여기보단 여기를 기다리는 게 좋아. 7,500원 정도. 그래서 이 부분을 보다 최종 지지선으로 보자. 어차피 하락한 거. 만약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면 주가 자체가 반등이 나온다면 얘가 또 여기 전고점을 돌파 못해, 반등이 나와서 전고점을 돌파 못하냐, 이럴 때는 뭐다? 뒤도 돌아 미련 없이 나와야 돼요. 미련 없이 나옵니다. 미련 없이 나오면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미련 없이 나오셔. 이럴 때는 미련 없이 나와야 돼. 왜냐하면 얘가 계속해서 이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 중에 고점을 계속해서 돌파 못하면 이렇게 급락이 나오는 패턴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다시 내려갔다, 여기를 만약에 잘 지지해서 올라갔다? 그러면 무조건 요 위에서 매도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무조건 여기 왔다고 매수라는 건 아니야. 그렇죠? 타이밍이라는 게 따로 있기 때문에 제가 이 타이밍을 여러분들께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지금은 무조건 이 소장과 같이 해야 되는 타이밍이 맞는 것 같아요. 시장도 안 좋아요. 이 소장의 타이밍이 왔습니다. 이 소장과 같이 할 수 있는 타이밍이니까요. 저랑 같이 하고 싶으신 분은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예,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영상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월요일부터 여러분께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고, 자, 여러분 이거 무조건 사야 돼요. 뭐? 정부정책 수혜주. 이거 무조건 삽니다. 이거 전세사기 수혜주 이거 무조건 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월요일부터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